네, 그 CRPS라는 게 복합부위 통증 증후군이라고 하는데, 큰 외상에 의해서 신경적으로 문제가 생겨서 CRPS가 생기는 경우도 있지만 그다지 큰 외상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정말 안타깝게 CRPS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 고통은 당사자가 아니면 알 수 없는 고통이라고 하는데, CRPS 인정 여부에 따라서 금액이 많이 달라지는 경우에 보험회사에서 좀 채무부존재를 먼저 선제적으로 많이 소송이 들어오는 병명 중에 하나입니다. 우리가 별도로 어떤 병원에 가서 CRPS 판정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법원 감정이 종합병원, 대학병원급에서 이 CRPS를 인정해주는 경우가 확률이 좀 낮습니다. 아무래도 신경적인 부분이고 아무리 뭐 전기적 충격이나 이런 뭐 검사라든지 과학적인 장비를 동원을 하더라도 통증이라는 부분은 개인적으로 느끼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를 정확하게 다 입증을 해내기가 만만치가 않습니다. 물론 CRPS 진단을 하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. 기준들이 있는데 그 기준을 전부 다 충족시켜서 실제로 CRPS로 인정되는 경우가 확률이 굉장히 낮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많은 승소 사례가 있는 분을 찾아가서 정식으로 상담을 받고 진행을 해야 될 것입니다. 아무래도 이게 인정이 잘 안 되는 병명이기 때문에 보험회사에서도 채무부존재가 많이 들어옵니다. 이런 경우에는. 네.